지금 잔업 바로 왔어요. 얘는 어 부르마니카, 부르마니카. 제가 오늘 우연히 봤거든요. 스마트 스토어에 저기 뭐지? 완료돼 있는데, 근데 지금 여기 카페에 있는 거예요. 솔드 아웃 돼 있는데 제가 뭘 잘못 보냈는지 아니면은 얘가 저절로 이렇게 솔드 아웃 되는지 모르겠어요. 예예예, 예, 봐요. 얘 저절로 솔드 아웃 돼 있어요. 아니 저절로 아니고 암튼 지금 얘 파, 팔려서, 팔려서, 팔렸는데 제가 다른 거 보냈는지 모르겠어요. 재고 하나예요. 그래서 이거 어떻게 보낸지 집에 가서 좀 연구해야 돼요. 어떡하지? 근데 이거 누구 사, 샀으면은 안 보냈으면, 잘못 보냈거나 안 보냈으면은 연락이 와야 되는데. 혹시 구독자님이 사셨으면은 잘못 보냈으면 얘기해 주세요. 제가 아직 볼 줄 몰라요. 지-, 낮에 시간이 없어가지고 연구 못했는데 지금도, 지금도 연구하려면은 시간 좀 걸려가지고 그래서 이따 한번 얘 혹시 사신 분 있으시면은 한번 얘기해 주세요. 잘못 보냈으면 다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희한하네. 오늘 이거 갖고 왔는데 푸베룰라, 푸베룰라 바리에가타예요. 라피도포라 푸베룰라 바리에가타 이거 하나 팔았었거든요. 근데 얘 성체 잎이 어떻게 생겼는지 기억이 안 나서 아까 갖고 왔어요. 분갈이 할까 말까 지금 고민 중이에요. 라피도포라 푸베룰라, 푸베룰라 바리에가타. 슝. 얘가 큰 거 하나 있다. 우와, 엄청 크다. 우와, 이거 이십오만 원 괜찮은 것 같은데. 여기 작은 거 십이만 원이고. 얘도 이쁘다. 이쁘다. 근데 성체 잎이 어떻게 생겼으려나?
지금 여기 국내 크게 아직 키우는 사람이 없나 봐요. 아직 없나 봐요. 이쁘다. 이뻐요, 아무튼. 어, 얘, 얘 한번, 한번 키워서 다시 올릴까? 이쁘죠? 키워, 조금은 키워야겠다. 얘 무프덱 아까 사진 찍었는데 이따 사진 올려야 돼요. 얘 지금 제가 무프덱 지난주에, 지-, 저 저번주에 갖고 온 거 지금 자구 떼야 되는데, 자구 떼야 되는데, 자구 뗄까요, 지금? 이대로 팔기에는 조금, 조금, 그렇죠? 와, 무천이다. 근데 제가 아직 아로카시아 자구 뗀 적이 없거든요. 근데 지금 야, 여기 잎이 아직 안 나가지고 조금 얘 잎이 나오면은 떼는 게 낫겠다. 근데 무천이에요, 진짜. 무늬가 진짜 무천이죠. 완전. 어, 저 예전에 무프대 그렇게 막 관심이 있지는 않았는데 요즘 갈수록 눈에 이뻐 보인다. 후, 저도 후발색이에요. 너무 느려요. 위에 살짝 물 이렇게, 원래 이렇게 빨아먹는데, 빨아먹는데 근데 지금 위에 살짝 말아가지고 위에 살짝 조금 물 줘야겠다. 뿌리 튀어나왔어요 지금. 아이고야. 제가 일이 너무 많아가지고 되게 할 일, 할 일이 되게 많거든요. 오늘 루루님 거 택배도 보냈어야 되는데 시간이 안 나가지고 제클린 보내느냐고. 제가 오늘 아침에 뭐 했냐면은 오늘 아침에 택배 하나, 아니 그 저기 뭐지? 어, 딜라체라타 하나 배달하고, 그리고 이제 제클린 픽업하러 가고 오후에 택배 보내고 저녁에 이제 그림 배우러 갔다가 이제 온 거예요. 이제 와서 이제 카페 일 보는 거예요. 완전 빡세요. 빡세요. 빡세. 이게 뭐야? 아로카시아. 어. 어쩌고 어쩌고. 얘는 뿌리 나, 나와가지고 어떻게 해야 되지? 조만간 뿌리 부, 분갈이 해야 되는데.
근데 얘는 흙 없이 이렇게 잘 자라는 게 너무 신기해요. 제가 지금 얘 지금 여기 좀 있거든요. 일단 나중에 테스트 해가지고 제가 한번 얘기해 좀 소개해 드릴게요. 지금 어차피 파는 데도 별로 없고 그래서 일단 지금 얘기해봤자 소용없어요. 지금 아이고 제 예쁜 알보 제 예쁜 알보 새, 새, 새 잎이 났어요. 지금 얘, 얘 때문에 안, 이 식물이 안 이뻐 보이거든요. 짜, 자를까 지금 고민 중이에요. 제가 키우지 뭐. 자르면은 이게, 이게 지금 얘가 균형이 안 맞거든요. 얘, 얘, 얘 전체가. 그래서 그냥 자, 자른다. 얘, 얘 역할이 이제 다 한 것 같아요. 내가 키우지 뭐. 이쁘다. 더 이뻐졌다. 얘 있으니까 사실 모르는 사람 보면은 제가 뭐 키우는 줄 알 것 같아요. 이제 더 이뻐졌죠? 살짝 좀 세울까? 이렇게? 뭘? 조금 펴지면은 세워야겠다. 이렇게 딱 붙여 놓으면은 왠지 얘 펴질 때 여기 거칠거칠 해가지고 상처 날 것 같아요. 잘했죠? 어, 물 줘야겠다. 물 줘야 돼. 아, 얘도 물 줘야 돼. 얘, 얘 호, 호마로메나 루벤센스 바리에가타예요. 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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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물 줘야지. 얘, 얘도 번식해야 되거든요. 지금 할 일이 너무 많아가지고 밀린 일이 너무 많아요. 제가 지금 카메라 꺼놓고, 꺼놓고 열일해야 돼요. 그러면 얘는 여기 저기 지금 눈자리 되게 많아요. 기근이 그 저기 뭐야 좀 조금 커가지고 길어가지고 얘도 물 줘야 돼요.
아, 할 일이 너무 많아. 어쩌면 좋아요. 저 사진도 찍어야 돼요. 스파, 스마트 스토어에다가 올려야 돼서. 슝. 이쁘죠? 제가 나중에 얘 프라이데이 나중에 그 저기 뭐야 자구 뗄 때 영상 다시 찍을게요. 지금 제가 해야 되는 일이 뭐냐면은 여기 미니 온실에 있는 식물들 혹시 그 흙에다가 갈 거 있는지 없는지 봐야 돼요. 갈 거 있으면은 좀 심어, 심어줘가지고 얼른 상품화 시켜야 돼요. 마켓하기 전에 좀 후다다 후다다 뿌리, 뿌리 내리게. 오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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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늘 몇 개 보냈지? 열다섯 개 보냈나? 제클린? 오늘? 암튼 되게 바빴어요. 이거 싸는 거 택배 그 뭐 어쩌고 입력하고 그 다음에 붙이러 가고 어쩌고 어쩌고 되게 바빠요. 얘 하면은 정신이 없어요. 그래서 낮에 메시지 온 거 제가 아직 다 확인 안 했어요. 인스타 그 디엠 온 것도 확인 안 했, 못 했어요. 아, 그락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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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, 또, 또 나왔어요. 또. 대박이다, 진짜. 아휴. 대박이야. 이게 칭찬해줘야 되나? 옐몬도 물 줘야 돼요. 얘네들 씨, 씨 맺을 건지도 봐야 되고. 일단 제가 혼자 혼일 좀 할게요. 혼자 일 좀 할게요. 바빠요. 정신이 왔다 갔다 해요, 지금. 오늘 행복한 저녁 시간 되시고 저 열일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푹 쉬세요. 사랑합니다. 할 일 되게 많아요. 바빠요, 얘네들. 물도 줘야 돼요, 이제. 아무튼 행복한 저녁 시간 되세요. 하트 잊을 뻔했다.